안녕하세요, 리인입니다. 오늘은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제, 음, 지금 누구죠? 도리님이 다리를 다쳤어요. 강아지 귀엽지 않아요? 그러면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고!
이 새끼 뭐야? 나도 같이 살 거야.
야, 됐어?
머리배 이
아니요. 무제 무제.
야, 줘봐, 줘봐. 내가 할게.
아, 일단 잠깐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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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무드.
계란 넣어야죠. 계란은
예.
야, 야, 야. 뒤져.
쿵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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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닥.
어, 그냥 계란이에요.
야, 내가 할게, 줘봐. 야.
삶은 계란.
어, 미친.
삶은 계란.
어, 야, 됐다. 이 다지? 오씨, 뜨거워라.
아, 맛있다.
저, 저.
자꾸 더웁니다.
자, 자됨이야.
야! 야, 야, 야! 야, 이거! 이거 뭐야?
네, 맛있다.
가만!
맛있네.
가만! 지지! 예예! 예예! 머리 돌려봐. 예! 예!
다 먹었어요.
에휴, 맛있네.
머리야, 십 분 동안 손가락 못 할 거야.
어, 미친.
야, 얘기야, 얘기야. 누가 그거 먹으래?
아, 맛있겠다.
아, 누가 그거 먹으래? 어?
내가 이렇게 되게.
떨어질 것 같아, 잠깐만.
야, 그거 삶은 계란이야. 미친.
삶은 계란이야.
아, 삶은 계란.
우리 방금 삶은 계란 이렇게 저 어.
널 뻔.
아, 근데 삶은 계란도 넣어서 먹으면 좋아.
야, 이제 됐어. 자, 이제.
컴온! 이거라도 먹으면 난 당연히 기억에 있어. 이 저 머리를 바꾸다 모자라서 또 저걸 물에 뛰어라. 일로 와봐. 다시 경기 뛰어서 들어가라. 너 타락이냐? 미친. 다시 말하면 계속 저기 파고 있어.
미친.
물 갖고 가.
뭐라고? 나 손 없어.
홈. 안돼, 안돼. 다시 젓가락 어디 가? 아, 쟤 머리 간 거야. 참깨를 진짜 받아야겠어? 거기 밑에 와. 봐준다. 자, 여기 있어라. 내 양말이나 뜯으면서. 내 양말을 뜯으라고 이 개새끼.
나만의 먹는 게 아니야. 양말이 뜯으라고.
양말을 뜯으라.
근데 너무 많은 거 많이
어디 간 거야? 이거 뭐야? 안돼.
라면 다 먹고 오겠습니다.
왜 너희들끼리만 가냐? 진짜 너희들끼리만 가다니. 나쁘네, 너희들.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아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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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레오다.
두 개 반, 두 개 반에 반, 두 개 반에 반에 반, 두 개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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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두 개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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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두 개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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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아, 근데 우린 못 봤다.
뭐.
그건 뭐 날리는 거.
뭘 날려?
그
왜?
왜냐면
아니들 이제는 나도 안 했어.
아니 왔긴 왔거든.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두 개인가 피던데 못 봤지 내가.
근데 못 봤어. 네.
네.
봤나?
누 누구 거요?
봤어요.
어, 그 길가에 뭐.
누구 거 이름 적혀 있었어요?
성호, 성호 거일걸?
누구, 누구경 쟁 이쪽 가에 끼던데. 그거 누구 거, 누구?
성호 거예요, 성호 거.
성호 거.
송 오빠 거. 아, 제가 할 건 나랑 송 오빠 중에 한
응, 근데 성호 거야.
두 명만 먹을 수 있어. <laughs>
응. 아님, 너 여기로 와.
잘 안 보여.
지호이하고 유정이하고 뭐 형제가요.
네. 네.
어?
저가 언니예요.
형제가 아니라 자매인데, 아, 자매란다. 어.
형제 맞잖아.
아, 형제 맞네.
남매.
아, 그래, 남매.
남매라니.
그럼
형, 형제면 누나가 남자여야 돼.
남매는
남매지?
남, 남, 남매 같으면 누나하고 동생이고 그러나?
네.
어?
예.
신누나고 신동생이고, 어?
난 송 오빠가 내 오빠인데.
저가
난 송,
근데, 근데 너가 둘이 안 닮았어.
첫째예요.
그래 내가 물어보는 거야.
전 송 오빠는 제가 동,
아, 저는, 저는 아빠 닮고 얘는 엄마 닮았어요.
그러나?
네.
전 제가 동생이고 송 오빠는
아하. 이 거꾸로 대신 참 좋네. <laughs> 지, 지호이, 요, 요, 요 눈하고 요 눈이 보이긴 해.
전 송,
에?
전 제가
이뻐.
여자.
동생이고 송 오빠가 제 오빠예요.
그죠? 성호, 오늘 성호는 어디 갔노?
네. 송 오빠 청주 나갔어요.
형주.
와, 그거 말 같네.
모르겠어요. 그냥 거기에서 걷기만 하고 뭐 사기만 해요.
뭐 산다고?
딱.
음.
여기에서 노는 게 더 나은데.
지훈이, 지훈이 생, 지원이 생일날 너가 어디 갔었나니?
깨끗하게.
유연이 생일날이야?
어.
집에 공부했는데요.
유월 사일.
아이고, 그날 생일하고 달리 표시해놓고 스님이 피자 두 판 하고, 어?
응. 자.
치킨 두 개하고 시켜놓고 아무런 기다려도 안 오고, 그래가 물어보니 성호가 그때 팔을 부랐다 하대.
아, 맞아요. 저랑 다쳤어요.
어, 그래가지고 연락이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근데 가려고 했는데 성우 팔도 부러지고 저희들이 공부도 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 갔어요.
시간 안 맞아도 어제 그 저녁 늦게까지 기다리다 안 오고, 그래 오면은 그래가 피자하고 그거 뭐
저랑 송오빠랑 다쳐서 병원에 갔는데 송오빠는 여기 부러지고요.
그래 그 다치고 그랬다 하대.
저는 여기 다쳤어요.
그래가지고 아유, 어, 그래가지고
식도 쪽에 다 긁히고
긁히기만 했어.
피자 그거 스님 한 쪼가리 먹다가 남아가지고 밖에 개들 그때 포치고 다.
여기 좀.
걔들?
<laughs> 아이고,
강아지들이 푸드파이트 한다.
다음에는 그런 그런 일이 있거들라.
전화할게요.
다음에는 전화.
스님한테 전화를 해라. 그러면 내가 어?
네.
어디를 뭐 갖다 주던가 따놔서 먹던가 그러면 되잖아. 그래 난 너무 기다렸다.
근데 왜 자꾸 껐다 켰다 껐다 켰다해요?
헐, 너희들이 오레오 다 먹었어?
아니,
아니, 두 개 먹고 우리 두 개 먹고.
나 한 개.
난 세 개 먹었는데.
혼자 제일 많이 먹었네. 그러면서 혼자.
<laughs> 쏘리.
다, 나 뜨겁다 그러면 놔놓고 내가 먹어라.
아, 뜨거워.
조금 있다가 먹어라. 다시. 선풍기 틀까?
나 저거 선풍기였어? 나 순간 환풍기인 줄 알았다.
선, 선풍기다. 그 틀나요. 벌레가 돌다.
환풍기는 또 먹어. 선풍기는 알지만 환풍기는 뭐야?
응. 니 있다. 니 입.
지금.
응.
여기로는 안 보이는데 너 좀 더럽다.
이 빵은 맛이 없나?
안 보이나?
맛이 없습니다.
<laughs> 이게
맛있는데?
그나마 맛있다.
맛있다고 생각하니. 맛있는데 봐. 그냥 솔솔 먹는다.
어, 안 따뜻한데? 언니?
응?
아, 나눠 먹자. 어차피 나도.
꼭꼭 씹어. 응.
나만 많이
왜?
이거 이게 녹차빵이야, 녹차.
녹차빵, 녹, 녹차빵인데 맛있어.
응.
나 원래 녹차 싫었는데 맛있어.
한 입에 먹어봐. 맛있네.
난 엄마가 겨울에 다 먹은 거야.
응?
이거 무슨 차지?
이건
약간 꿀 같다.
뽕님 참대 안 쓴대?
쓰진 않은데.
이거
아, 뜨거워.
누에가 먹고 이게 비단을 만들어내는 게 이렇게 얼마나 몸에 좋은지
<laughs>
신기하지?
맛있긴 맛있는데,
네, 엄청 뜨거워요.
누에가 먹고
맛있긴 맛있는데 뜨거워요.
그러게.
누에가 이제 죽, 죽을라 하면은 고추를 만들어 그 안에 들어가 이렇게 죽거든. 그 꽃에 하얀 곡을 갖다가 따뜻한 물에 이어가지고 이렇게 빼면 하나의 실이 나와. 그걸 이렇게 물레를 감아가지고 연결해가지고 그래가 이렇게 천을 비단을 짰다는 거야.
아, 그거 봤어요.
비단을 짜고 그래.
그 사회책에서 나왔어요.
음.
꽃이 노란색인가?
옛날에는 다 그래 옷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노. 그 머리카락 같은 그걸 하나하나 이렇게 들줄 날줄 엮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짜가지고 그 아, 상상을 해봐라. 그래 그 당시에는 그 옷감이 그렇게 비쌌단 말이야.
뜨거워.
옷이. 비단 가면은 금하고 막 바꿀 정도로 그만큼 가치가 있는데 귀하니까. 요새야 뭐 옷이 흔해가지고 일단 떨어지도 안 하고 막 버리고 버리고. <laughs> 옛날에
근데 원래 칠월 칠석은 별, 잘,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이어서 뭔가 별, 별 예쁘지 않은가? 근데 평소랑 똑같았어.
칠월 칠일에는 비 오던데요.
칠월,
비와?
네.
네.
칠월 칠일.
아, 맞아. 칠월 칠, 어, 칠월 칠석에 칠월 칠일.
칠칠.
칠월 칠성, 칠일? 양력으로.
오, 느낌 좋다.
어디? 내볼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야, 근데 이렇게 떼잖아?
어.
촉촉하다.
<laughs> 반틈?
한 개 먹자. 잠시만. 뭐야 이거?
이거 거꾸로 돼 있었나 봐. 자, 이거 언니 거야.
갓건배.
어, 아니야. 니 먹어.
거야.
약을 봐봐. 응.
껐지?
다 넣어봐, 한 입에.
그 케이비씨 뉴스에 갓건배 나왔어.
응, 저,
언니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어?
인천에서 이사 왔다 하는 아 이름 뭐고?
윤호.
윤호, 그 형제간이야.
응.
네.
네?
어, 얘 전혀 안 오대?
아,
못 와요.
좀 바빠서요.
몰라요.
뭐나?
네.
이제부터 못 와요.
와.
바빠서요.
바빠서 뭐 하는데 거기?
집도 멀어요.
집도 멀어.
네.
네.
어딘데 집이?
청주.
성주 읍내에 있나? 전에 요 대가 초등학교인데 걸어가더라.
네, 맛있어요.
아, 아 거기 쪽이에요.
음. 음.
언니 여기 보면 엉덩이 그거 이렇게 뒤로 돼 있어.
난 작은 거.
이거 다 넣어봐. 어? 다 넣어볼까?
다 넣다가 입 터져요.
유경이는 커서 뭘 하고 싶노?
<laughs> 네? 아직까지 꿈이 없어요.
꿈이 없어.
네.
그래도 니는 다이는 뭐 하고 싶어?
나는 알죠. 알죠.
어?
뭐라고?
알죠.
응?
가수?
아이돌, 아이돌.
알죠.
가이다?
가수. 아이돌. 가수요, 가수.
아, 아이돌.
노래 부르고 춤추는 사람.
춤추는 가수.
아, 아, 노래 부르고 춤추는 가수. 노래 잘하네? 노래 잘해야 뭐 가수를 하잖아. 그 노래가 하면 되긴 된다마는.
니는 지원이나
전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
아직까지 생각 중.
아, 생각 중이라고.
아, 꿈이 생겼어요.
어?
꿈이 생겼어요.
뭐, 시, 의사,
수의사. 수의사.
수의사.
수의사.
네.
몇 수의사를. 그 수의사가 힘들지. 뭐 강아지, 강아지나 뭐 이런 것 만지면 몰라도 젖소 같은 거, 뭐 돼지 같은 거 이런 거 하려고 하면 막 더럽고.
그럼 돈은 많이 벌어요?
<laughs>
나는 아이돌도 되고 싶고, 피아니스트도 되고 싶고,
피아니스트
둘 다
의사도,
힘들어.
크리에이터 하고 싶어.
의사도 하고 싶고,
아마도 크리에이터도 하고 싶어. 크리에이터.
의, 한의사도 하고 싶고, 약사도 하고 싶고,
이거 해주세요. 약사는 힘들어.
왜?
잘못 고치잖아? 환자 이상해져가지고 의사가지고 그 산, 그 파손될 수도.
괜찮아. 경찰도 되고 싶고,
유, 유경이는 아나운서 했으면 좋겠어.
네?
아나운서.
선생님이 전부 다 나는 안 하고
예요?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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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방송에서 하는
유경이 언니,
유경이 언니요?
니 이름, 니 유경이 아이가?
저 유, 유,
유진이 언니, 진, 아, 유정이 언니요. 유정, 오, 유,
유정이가.
네.
유경이는 누가?
아, 유경이 언니는, 어,
따로 있나?
네.
그, 네.
그 유경이, <laughs> 유경이 내가 맨날 이름 착각해. 유경이는 아나운서 하면 좋겠어.
저요?
발음이 어, 정확해.
저요?
어, 딴 한테 비해 가지고 말하는 게 저요?
나는 있어도 꺼리지 않아.
음,
그리고 똑똑해요. 그리고 공부 이 등이에요.
음, 그래 공부 이등이라고.
성우반은 완전 꼴등 수준?
공부
아니야, 정아 누나보다 한 단계 높아.
응.
약간이니까.
팔 등.
아, 그래, 팔 등.
꼴찌도 아닌 팔 등.
꼴찌도 아니고.
나 여기 좀 닦아줘.
뒤에서 이 등이라 보면 돼.
앵커라든가 아나운서 하려고 하면은 공부도 잘해야 되지만 말 발음이 정확해야 되거든.
봐봐. 요리사, 아, 난 요리사 하고 싶어.
요리사 힘들다.
발레리나도 하고 싶어.
요리 망치면 큰일 나.
발레리나?
네.
야, 다이야, 너 발리나 하잖아. 여기 잘못하다 찌까락 하잖아. 병원 가서 수술해야 돼.
왜?
발레리나 그거 힘들더라.
잘못하다 뼈 부러지거든.
잘못하다 발 찢어져.
발 삐는 거는 괜찮고 뭐 눈물 많이
<laughs>
달리기 선수도 하고 싶어.
흘리대. 이 발까티로 요래가 걸어야 되니까. 그 훈련, 훈련,
달리기, 달리기 선수도 하고 싶어.
달리기 선수?
피눈물 나는 훈련 해야 돼.
나한텐 그게 딱 맞아.
<laughs>
총오빠 그런데 뛰기는데. 그게 더 낫지, 내가.
성호 형은 아마 커서 뭐가 돼볼까?
아, 성우는 커서 씨름 선수.
크리에이터 되고 싶어.
성호.
씨름 선수.
그걸 왜 먹어?
먹보, 먹보 된 건가 봐.
아하, 그렇고.
총오빵 커서 먹보 될걸요? 자,
아, 백수생활.
어디서 먹어.
그건 나중에 먹을래.
막 남의, 음,
큰 거 먹을래?
남의 집에서, 친구 집에서 자취하고 맨날 라면으로 아침, 점심, 저녁 먹고 그러다가 한 오십 세 정도쯤에 결혼을 하다.
언니가 봐.
음.
성우, 성우는 커가지고 군인이 됐습니다.
응?
군인. 군인대가 장교해갖고 장군이 되었습니다.
영창. 영창
서, 서, 성우,
아, 맞다.
가자.
내가 이름 파스타라서 내 꿈에 어울리는 거였거든.
성우는 하면
근데 그게 군인 됐었어.
너?
진짜.
너?
군인 됐었다고.
너?
응.
라고 써봐.
근데 군인 하기 하잖아.
응.
나는 법 그거 있잖아. 법사.
난 선생님.
법사. 그 판사 그래 판사.
아니, 난 군인을,
나오는
판사? 법관?
군인하면 남자 군인보다 더 높여져.
높은 단계에서 시작하자.
맞아.
높은 거에서 이렇게.
아닌데? 높은 거에서 점점 올라간대?
응? 높은 거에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응.
<laughs>
작년 이 학년 선, 이 학년 때 그 선생님이
남자들은 쉬운 거부터 올라가잖아.
응.
여자들은 어려운 것도 더 어려운 걸로 올라가?
응.
와, 어이가 없네. 그래서 여자들은 군대를 안 가는 거구나.
만약에 간다면 뚱뚱한 사람들이 가겠지, 다이어트 하러.
자,
여자들도 요새 군대, 군대 가는데 지원금 받았잖아. 지원하는데. 근데 그거 경쟁률 세다. 여군들은.
<laughs>
여군들은 병은 없고 보통 하사관 이상은 또 장교들은 이제 받아주고 여군들. 그 지원자가 많아가지고 대학교, 서울대학교 들어갈 것도
난, 난 나이 많아지면 스님 될 거야.
우리 이루어지겠니?
아, 근데 할 수는 있을걸?
한 오십 세? 아니면 백 세, 구십 세 정도?
할 수는 있을걸?
그, 그때 전에.
절을 만들고 사람을 모집하고.
야, 이렇게.